안녕 여러분, 구름할미예요. 오늘도 여러분께 재밌는 이야기 들려줄게요. 오늘의 이야기는 썩은이 나라의 초코대장과 이빨 지킴이 치카 박사님. 썩은이 나라에서 온 초코대장의 임무는 이 세상의 아이들 이빨을 다 망가뜨려서 아이들의 이빨들을 모두 다 썩은이 나라로 데려가는 것이었어요. 요즘 어린이 친구들이 치카를 잘해서 썩은이 나라로 오는 썩은이들이 많이 없어져서 썩은이 나라의 군단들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거든요. 초코대장은 그래서 아이들의 이빨을 많이 망가뜨리기 위해 아주 많은 초콜릿을 준비했어요. 큰 가방에 초콜릿을 가득 넣고 놀이터에 아이들을 만나러 갔지요. 놀이터에 놀러온 친구들에게 마구마구 초콜릿을 나누어 주었어요. 아이들은 엄마와 아빠가 초콜릿은 이빨을 망가뜨리니 조금만 먹고 치카를 반드시 해야 한다고 하셨던 말씀을 잊어버리고 많은 초콜릿을 신나게 먹었지요. 그리고는 치카도 하지 않은 채 친구들과 신나게 놀았답니다. 이 모습을 본 초코대장은 신이 났어요. 아이들 입속에 세균들이 초콜릿을 먹으면서 이빨을 빠르게 망가뜨리고 있었거든요. 초코대장은 이빨들이 다 썩으면 이빨들 뿐만 아니라 친구들까지 모두 썩은 이 나라로 데려갈 생각이었어요. 이때 이빨 지킴이 치카 박사님이 초코대장의 계획을 알아차리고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서 놀이터로 달려오셨어요. 그리고 초코대장의 무서운 계획을 친구들에게 말해주었죠. 어린이 친구들, 초코대장은 어린이 친구들이 초콜릿을 먹고 이빨을 닦지 않아 이빨이 썩으면 친구들을 모조리 썩은 이 나라로 데려갈 생각이에요. 모두들 치카를 해야 해요. 그래야 초코대장한테 안 잡혀갈 수 있어요. 치카 박사님은 어린이 친구들 모두에게 치약을 뿌린 칫솔을 나눠주셨죠. 치카치카 쓱쓱 싹싹 구석구석 잘 닦을 수 있도록 치카하는 방법도 알려주셨지요. 그래서 친구들은 이빨이 썩기 전에 치카를 할 수 있었어요.
초코대장은 모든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자 치카 박사님을 피해 초코 우주선에 얼른 올라타고 썩은이 나라로 도망을 가버렸어요. 초코대장이 언제 다시 찾아올지 모르니 음식을 먹고 꼭 치카를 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여러분들도 꼭 치카를 잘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